예, 진술하십시오.
제가 밖에 돌아다니는 게 영 불편한 그런 분들도 많을 텐데 뭐 얼마든지 다른 사건으로 신병을 확보하더라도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들은 참 이 공소사실 자체가 정말 이것이 이게 과연 타당하냐, 이게 도대체 형사사건으로 이런 거를 구성을 해가지고 또 추후 제출하는 증거들 보시고 재판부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이렇게 선처해 주시기를 앙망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이상입니다.
예, 변론 종결합니다. 이 사건 판결은 2026년 1월 16일 오후 2시에 이 서관 311호 중법정에서 선고하겠습니다. 예, 오늘 재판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.